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안녕하세요. Canadian 배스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야외가 아니라 어디죠 여기?
여기 형 집입니다.
네, 저희 집에서.
<laughs> 아, 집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집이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네, 많이 좋아요. 네네.
네, 그래서 사세요.
제가 여기 살고 싶어요.
야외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야외에서 조금 좋은 풍경에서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부득이하게 저희 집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되는데 우리 또 아내가 편하게 먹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죠.
네.
저희 집에 처음 왔잖아요.
처음 왔습니다.
뭐 이렇게 선물 같은 거 안 갖고 왔어요?
네. 아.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투맨쇼 세 번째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기 전에 우리 한번 또 두 번째 이야기 영상에 또 수많은 또 댓글이 달렸잖아요.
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댓글 봤어요?
태그를 다 왔죠. 네네네.
두 번째 이야기는 좀 의도치 않게 또 안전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때 우리 배썸에, 그쵸?
네.
어탐기.
어탐기.
네, 어탐기 50만 원짜리 어탐기와 생명을 바꿀 뻔한 이야기. 저는 또 이 낚시로 아주 묵직한 손맛을 <laughs> 스푼으로 사람을 한번 히트했던, 네, 그런 아픈 추억.
네. 맞아요, 맞아요.
댓글 보면 또 비건티비님께서 기회 되면은 장성호도 한번 가자고.
장성호요?
네, 장성호가 어디 있는 거예요?
전남.
아, 전남 꽤 머네.
아,
기회가 되면 비건티비님 한번, 네, 장성호. 네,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장성호? 와. 비건티비님도 제가 알기로는 지역이 이천 쪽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멀리 가시는구나.
엄청 멀리 가는데요.
오, 더 후킹티비님 아들이랑 보팅하다가 아드님이 메탈 바이브를 이마에 또 한번 꽂아준 적이 있다고.
네. 아, 웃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랑 동급이네요.
아, 네.
저는 스푼, 아드님은 메탈 바이브.
아, 근데 아들은 또 이제 동생이랑 다르죠.
네. 그쵸. 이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드님이 꽂아줘서 망정이지 내가 아드님을 꽂으면은 그렇잖아요.
그나마 다행이죠.
그나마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이죠.
그나마.
그나마.
USA 배스, 미국 배스님께서 제가 <laughs> 좀 농담을 했는데 기분 안 나쁘셨죠?
아,
농담입니다. 이 댓글에 보니까는 또 미국 놀러 오시라고. 그죠? 예. 미국 놀러 가면은 보트 한번 얻어 타나요? 한 조회수 기본 한 평탄 5만 이상 나오면 미국 갈 마음이 있습니다.
아, 좋죠. 오케이.
네, 미국 가가지고 미국 배스님 또 인사도 나누고 보트 위에서 같이 낚시도 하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우리나라 지형과 또 틀릴 거 아니에요?
많이 다르죠.
많이 틀리죠?
많이 다르죠.
예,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야기에도 많은 우리 유튜브 앵글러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제 세 번째 이야기인데 오늘도 역시 배스맨이 정리를 해왔죠. 병건이 형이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뭐요?
예, 댓글로 악덕 유튜버 <laughs> 왜 배서맨 고생시키냐. 예, 그런 이야기 어떻게 좀 해명 좀 해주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뭐 사실 어차피 다 보고 있는데 뭐 몇 개 적는다고 뭐 그렇게 힘들진 않고요.
그쵸. 앞으로도 쭉 할 거 아니에요, 정리.
예. 계속 계속 해야죠.
계속 해야 돼.
네네네네.
이거는 우리 어떤 배스맨의 사명감을 갖고, 예, 이거 투맨쇼는 배스맨 없으면 못해.
계속 해야죠. 네.
예, 배스맨이 없으면 원맨쇼가 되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원맨.
그러니까 투맨쇼.
네, 이번 주도 이제 열심히 봤습니다.
네.
영상 수가 한 125개.
125개.
그래서 지난주보다는 한 20개 정도 더 올라왔고요.
네네네.
그리고 신인이 제법 많아요, 이번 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네, 13명.
네. 13분이나.
네. 이 중에서 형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은 3명.
아, 3분.
네.
여성 앵글러.
네, 여섯 명.
아, 지금 여기 집이기 때문에 여성 angler 이야기할 때는 아내가 있기 때문에, 네, 조금 목소리를.
아, 네네. 아, 조금 조용히.
네.
아, 그리고.
낚시왕 꽉장군님.
네네네네.
아이코. 너무 이거 아름다우신 분이 이게 험난한 또 낚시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민소매를 입으시고 이렇게 낚시를.
그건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보기 좋아요.
<laughs> 다음 소식은 이제 그 베스티비.
<laughs> 다음 소식. 예. 베스티비님. 예, 예.
베스티비가 이제 weekly top 10을 올리잖아요.
아, 카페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카페인데 그 유튜브 영상이 이제 주간 베스트에서 이번 주는 제가 1등을 했습니다.
진짜?
아, 드디어 한 번 했습니다.
오. 뭐 박수 치려고 지금 혼자 <laughs> 박수 치려고 내려놓고.
<laughs>
아, 1등 하면은 뭐 상품 뭐 있어요?
네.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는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예, 그냥 그 만족에 대한 선물.
네.
네네.
축하드립니다. 어떤 영상이 1등 했어요?
그냥 그 57cm.
50, 아, 런커. 아, 맞아.
예, 예.
저번 주에 이 영상 이제 보시면은 우리 그 저번 주에 저기 대청호 갔다 왔잖아요.
네네.
또 갔다 왔어요, 대청호를.
네네네네.
왜 꽝 친 거 얘기 안 해요?
저? 이따가 얘기해줘.
<laughs> 아, 지금 얘기 꽝 쳤잖아.
<laughs>
대청호 이야기 잠깐 나왔으니까 저도 갔다 와갖고 너무 힘들게.
네네네네. 그렇죠. 그치.
야, 너무 힘들게 3마리 했는데 한 마리 털려.
힘들었죠.
영상 네, 봤죠?
봤어요, 봤죠, 봤죠, 봤죠.
너무 힘들게 해서 2시에 가서 6시까지 이제 한 건데 너무 힘들더라고. 물색도 커피색으로 바뀌어 있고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UL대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
아, 맞아요.
너무 피네스한 채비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앞으로 저는 좀 제 자신과 약속을 해서 웬만하면 UL대는 좀 쓰지 않기로 제 자신과 약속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네네네.
아, 잠깐만, 잠깐.
형이랑 그, 아, 형이 친하신 분. 형이랑 그때 같이 낚시 갔다 온 만고대왕, 대마왕. 만고대왕.
만고대마왕.
그 형님도 이제 오랜만에 3주 만에 이제 영상을 하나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 그래도 마왕 형님이랑 통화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랜만에 주말에 통화를 했는데 말 나온 김에 한번 마왕 형님 한번 전화 드려볼까요?
전화 드려.
네.
네네, 좋아요.
네, 네, 네.
아, 통화 괜찮으세요?
네, 말씀하세요.
아, 일하시는 거 아니세요?
아니, 잠깐 괜찮아요.
아, 지금 일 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전화를 너무 빨리 받으셨는데?
뭐 보고 있어요. 지금 촬영하고 있구나, 지금.
아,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아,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낚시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맞죠.
예, 그래갖고 좀 아래 지역 좀 어떤지 우리 또 마왕 특파원 형님께서.
예. <laughs> 남쪽은 고기들이 거의 떠 있어요.
네.
지금 눈에 보이고.
오,
아, 네네네.
고기는 눈에 보이는데 떠 있고.
네.
그러니까 고기 잡기가 정말 힘들죠, 이렇게 하면.
아,
최근에 갔다 오신 포인트 대체적으로 조금 어떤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신다면은.
최근도 수로권이랑 강계, 저수지는 안 가고 수로권이랑 강계권으로 갔는데,
네.
네네네.
그 커버 위주로도 낚시해봤는데 없어요, 고기들이. 어디로 갔는지 지금 뭐 고기를 뭐 있는데 안 무는 건지 아니면은 주파수를 못 맞춘 건지
네.
음,
보이는 그러니까 눈에 보통 배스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잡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군요.
음,
네, 그래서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
네. 형님 보시면은 요 상황이 언제쯤 지나야 그래도 배스 낚시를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하시는지.
이제는 장마 이제 시즌 됐으니까 그동안 갈수기여가지고 이제 오름수위 들어가니까 뭐 제 예상은 뭐 다 아시겠지만 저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갈수 물이 없는 상태에서 오름수위 되고 나면은 새물류 있구나 이제 오름수위에서 안정화되고 나면은 용존산소나 이런 것도 해가지고 컨디션이 엄청 좋아지겠죠, 이렇게 되면은.
네. 네. 네.
그래야 되고 또 그 강계나 수로권 같은 경우는 청태 같은 것도 한번 다 휩쓸고 내려가 베이트 피시들도 연안 쪽으로 많이 붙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한번 장마 이제 비 오고 나니까 지나고 나서 안정화되는 시점 되고 그때 되면 한번 대박 조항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네. 네. 아, 그때 시간 맞으면 형님 한번 동출 한번.
공출요?
네.
아, 싫은데.
<laughs>
<laughs> 대리님 고기 다 잡아가지고.
아, 아니야. 네, 형님 감사합니다.
예. 네, 들어가세요.
네. 야, 지금 보시면 얘기 들었지만 아래 지역도 지금 많이 힘들어서, 예, 우리 마왕 형님도, 예, 잡기가 힘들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네. 음.
다음 소식.
다음 소식은 이제 나쁜 남편 TV. 와, 이거는 이제 신선했어요. 네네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갑자기 고기가 나오고. <laughs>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아, 얘기해줘야죠. 동생분, 저도 영상 봤는데 동생분이 런커를 하셨는데 사이즈가 와, 어마어마한 거예요.
네네네. 네. 57. 어마어마합니다.
예.
네.
이런 거 야습을 자주 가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야습에 한번 맛들이면은 야습만 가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참고로 무서워서 못 간다라는. 아니 이게 무서워서 또 하는 얘기인데 우리 남자들도 그런데 새벽에 어두컴컴할 때 해 뜨기 전에 가면 무섭잖아.
네. 네네네.
그렇죠.
솔직히 무섭잖아요. 사람이니까.
뭐 없진 않죠, 네네.
예. 예, 제가 무서울 것 같은데 여성 angler분들 보잖아요.
아,
여성 angler분들 나는 또 약간 좀 걱정이 되는 게 분명히 뭐 카메라 뒤쪽에 누군가가 같이 함께 있으면은 모르는데 혼자 들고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
그렇지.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게 왜냐하면 나는 딸을 가진 아빠로서 약간 그게 또 영상 보면서 아, 저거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이 들더라고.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나 여기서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대청호 혼자 갔잖아요.
네네네네.
그 포인트에, 그 무덤미 포인트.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이제 나쁜 남편 TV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간다고.
음,
나쁜 남편 TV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네.
혼자 가시니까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무슨 일 있으면 연락 달라고.
네네네. 맞아요. 저한테도 그랬어요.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멋있죠. 엄청 너무 좋죠.
아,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네.
우리보다도 동생인데, 그죠?
그렇죠.
아, 배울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진짜 매너남. 내가 볼 때는 나쁜 남편 TV님과 결혼하시는 재수씨, 아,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혼자 좀 약간 위험한 포인트를 이동할 때는 꼭 누군가와는 연락을 미리 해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씀 네, 위바스님은 이제 송전지.
네.
송전지가 형 자주 가시잖아요.
그렇게 자주는 안 가요. 그냥 영상에는 안 올라왔는데 언급을 안 했는데 한 번 오후에 정말 무더울 때 갔다가 정말 한 시간도 낚시 못하고 그냥 돌아왔어.
그때? 네네네. 네네네. 너무,
땀만 진창 흘리고. 그래서 송전지는 웬만하면 이제 안 가려고.
아, 네. 안 갈라고요? 아, 원래 송전지는 되게 힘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전요. 근데 위베스님은 가셔서 또 타파를 엄청 잘 잡으시고, 네. 그리고 항상 포인트를 공유를 해주셔서 약간 되게 친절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이게 보면은 위베스님 같은 경우는 매너도 좋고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하기를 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 아닌가.
네. 그렇죠. 그렇죠. 비건 TV도 비슷하시죠. 네.
위베스. 그러니까 아이디에서도 알 수 있잖아.
위베스.
위, 우리.
같이?
그치. 아이베스가 아니라 위베스잖아.
어.
<laughs> 자, 다음 소식.
그리고 형이 제일 좋아하는 송환튜브.
<laughs> 아니, 왜 제일 좋아? 나 제일 좋아하는 사람 따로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아내.
<laughs> 알겠습니다.
난 아내가 제일 좋아. 아, 요 소식. 요거는 제가 또 읽어볼까요?
네네네.
배스파인더님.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배스파인더님 제가 영상을 보게 된 게 대청호 때문에 봤어요. 근데 요번 영상에도 기가 막히게 한 포인트에서 런커가 연속으로 3마리가 나왔어요.
아, 그렇죠. 세 마리.
와, 축하드립니다. 일단 이건 박수 좀 쳐줘야죠.
박수 쳐야죠.
예.
기분 너무 좋아하셨을 것 같아.
진짜요, 진짜요.
야, 나는 진짜 배스 런커를 해본 적도 없고 정말 이 런커가 쉬운 게 아닌데 맞잖아요.
그렇죠.
야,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말씀드리면 대청호 가서 꽝 쳤잖아요.
꽝 쳤어요.
네, 근데 사실 이 영상 보고 여기 갔거든요.
귀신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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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귀신골.
네, 저도 유명한지 몰랐지만 갔어요.
네. 아니, 얘기 좀 해줘요, 좀.
갔는데
네. 몇 시에 일어나서 갔어?
저 새벽 2시에 일어나서 <laughs> 2시 반에 출발해서 4시 반에 도착해서 혼자서.
혼자? 그거 처음 가는 데잖아.
그렇죠.
길도 모를 거 아니야.
대충, 네.
아, 위험해, 위험해.
위성길 찾아가지고 들어갔어요.
위험해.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 다행히 사람들 계시더라고.
그 시간에.
예. 그래서 그나마 약간 좀 마음 편했고, 왜냐면 혼자 있을 때가 조금 더 약간 조마조마해요.
아,
그래서
2시에 몇 시까지 했어요?
그날 오후 3시까지 했죠.
와. 배스파인더님도 우리 영상을 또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투맨쇼를. 네, 그래서 좋은 정보 있으면은 댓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가을 소풍님 빅베이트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
아, 가을 소풍님. 그렇지.
와.
저도 웬만해서는 다른 유튜버 분들의 이벤트에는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예. 하지만 너무 탐나더라고. 그냥 소장용.
아우, 그렇죠.
배스맨 저 아시겠지만은 저는 웜만 가지고 낚시를 하잖아요.
맞아요. 지금도 저기 하드 베이트가 있는데 아직 포장 채로 있어요, 아직.
안 써요. 예, 저거 선물 받은 건데 이거 보여드릴까요? 비전 원텐이라고 해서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아, 그렇죠.
예, 비전 원텐 거.
비전 원텐 알죠.
요것도 이거 사이클론. 야, 2만 원이야, 2만 원.
아, 코리아 7th Anniversary. 이거는 약간 스페셜 에디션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아, 스페셜 에디션.
네, 여기 위에다가 이제 써 있잖아요.
이거 요거거든요. 이렇게. 예.
아, 이쁘다.
아, 이뻐요?
제가 좋아하죠.
요거.
맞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네네. 이거, 아, 아니요, 형이 써야죠.
아니, 마음에 들면 선물 주고. 아니, 난 그냥 소장용이야.
아니요, 형이 써야죠.
아, 그래? 왜 목소리 떨어요?
예. 에? 아니에요, 저 많이, 저 사실 비전 원텐 10개 있어요.
<laughs> 예. 예. 아, 있어?
예.
아이씨, 그럼 안 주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가을소풍님 그 이벤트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일단은 네.
저도 참여를 했습니다.
아, 했어?
<laughs>
<laughs> 가을 소풍님, 진행하시는 이벤트 원활하게 잘 진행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여하신 많은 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번 소식은 되게 특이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오, 좀 특이한 재밌네요.
아, 그러니까 은태공 주식 세계 님이 이제 대구에서 낚시를 하시는데 배스를 수거를 하게 되면 키로당 5,000원 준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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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환경과.
아, 네, 읽어드릴게요. 정확하게.
네네네네네.
재밌네요. 이 은태공 주식세계님께서는 이제 배스를 잡으셔서 키로당 5,000원에 판매를 했는데 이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유해 어종 수매는 전국 다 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 전에 지역구청 환경과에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가셔야 합니다.
음.
지역별로 수매 시기와 가격이 좀 달라진다고 합니다. 오, 요런 소식 괜찮아요.
음.
재밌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배스뿐만 아니라 블루길까지.
아, 블루길까지.
네네네네네네.
블루길 포함 키로수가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분은 이제 4kg를 갖다 드리고 다음 달에 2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오, 야. 낚시하면서 돈도 벌고.
그렇죠.
기가 막히네. 괜찮네. 요런 소식 할까요? 어허. 이거 재밌네. 예.
<laughs> 다음 소식.
너무 A4 용지를 귀엽게 들고 있다.
네네.
<laughs> 덩치에 안 맞게 좀 이렇게 좀 멋있게 이렇게 보던 <laughs> 자, 다음 소식.
그리고 마지막 소식은 이번 주에 마지막 소식은 이제 나이스 TV님 형이 이제 그 한번 마주친 아, 네네네네.
나이스 티비님. 낚시 항상 엄청 열심히 다니시더라고. 영상 업로드 되는 거 보면은.
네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최근에 음성 쪽에 많이 이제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이번에 1000명 구독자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려요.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베스맨 일주일 동안 자료 정리 이제 다 끝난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또 다른 자료를 준비한 게 있어요.
아우, 무슨 자료요?
네, 요거는 자, 이렇게.
궁금한데요, 궁금한데요?
<laughs> 자, 이렇게.
근데 다 한국말로 써 있잖아요.
아, 영어도 있어. 영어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영어도 있어. 영어도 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도 그러면 한번 자료를 한번 준비를 해보자. 요거는 뭐냐?
아,
베서맨, 배스낚시 하면서 개인 보유 기록 최대요.
네네네. 네네네네.
몇 센치?
최대요.
최대요.
한국에서?
저 한국은 얼마야?
한국에서는 이제 지난주 54.
한번 시간을 내서 좀 배스 관련된 좀 재미난 이야기를 검색을 해봤는데 놀라운 기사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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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슨 놀라운 기사.
진짜 놀라운 기사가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뭐요?
국내 7자 배스 논란이 된 사진이 있습니다.
네. 진짜요?
진짜입니다.
한국의 7자?
진짜 국내 7자 배스 논란, 그 진실과 해법. 자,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와.
제가 찾아온 겁니다. 제가 2016년 4년 전이에요.
그렇죠. 한전. 오케이.
4년. 4년 전인데, 자, 한번 제가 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어디서요? 오케이, 오케이.
자, 과거 온라인 낚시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7자 70cm가 넘는 배스 논란이 최근 SNS상에서 다시 회자가 되면서 재점화가 되고 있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음, 음,
자, 대부분 국내 7자 배스라는 사진은 과거 일본 비와호에서 낚인 사진으로 판명이 됐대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결론은 예, 일단락이 됐고, 최근 2011년 대청호에서 작살로 잡힌 게 6.7g, 6.7kg, 네, 71cm 작살로 잡힌 게.
그치? 네. 작살.
그러니까 환경 그 외래어종 퇴치하시는 분들, 낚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외래어종 퇴치하시는 분들이 이제 작살로 잡은 게 71.
아, 아,
이 사진이 SNS 상에서 유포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자, 지금 보면은 위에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비와호에서 잡힌 7자 배스고, 아래가 국내에서 대청호에서 작살로 잡힌 71cm.
음, 음, 음,
자, 이렇게. 확인 결과 논란의 배스를 낚은 주인공은 한국생태계 교란어종 퇴치관리협회, 아까 말한 것처럼 한실청 회장님이랍니다.
네, 네.
한신철. 예, 이 회장님이 그는 대청호 배스 퇴치 사업을 하던 중 상수도 보호구역 안에서 작살로 잡은 것으로 71cm가 아니라 실제로 75cm라고.
아,
그러니까 다만 계측자 위에 놓고 찍은 사진이 없어 이를 증명할 길이 없다고.
아, 그러면 또 애매한데요?
아쉽지만
그러면 약간 조금 애매한데요?
그래도 71, 7자가 넘는 거잖아, 국내에서.
아, 근데 재지는 않았잖아요.
재진 않았기 때문에.
<laughs>
야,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양형곤 프로님 아세요?
네네, 알죠.
예, 예, 굉장히 유명한 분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양형곤 이제 프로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대요.
음,
국내에 들어와 있는 Northern Stripe largemouth 배스 유전자적 형질과 우리나라의 기후 여건 그리고 먹이 형태 등을 봤을 때 국내 배스의 길이 생장 한계점은 클 수 있는, 제일 크게 클 수 있는 건 64cm를 넘기지 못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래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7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저는 100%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왜냐하면은 어떤 뭐 잘 먹는 녀석이라던가 성장이 굉장히 빠른 애들은, 그죠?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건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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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능성이 낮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네네네네.
그래서 요번에 어떤 핫 이슈, 바로 이 7자 배스 논란.
음. 그렇죠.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구글, 네이버 좀 서치를 해봤어요.
네네네.
서치를 해봐서 7자 배스 관련해서 조금 또 알아보니까 또 다른 기사가 좀 있는데,
네네네. 아.
자, 이것이 7자 배스다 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2007년도에 2007년도에 한 블로그에서 이제 나온 건데 05년도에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오. 네.
아쉽지만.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나라가 아니라 05년도에 이제 일본 나라현 이케 낚시꾼 시마다 이치야 71cm.
그렇지. 음. 음. <laughs> 진짜 큰 배스. 진짜 큰 배스는 영어로는 googly eye라고 불러요. 눈이 달라요. 눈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 큰 배스를 잡을 때 눈이 이렇게 퐁 튀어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7자 배스 관련된 이야기를 또 검색을 하다가 이제 뭐 해외 사이트를 제가 또 하나 발견을 했어요.
네네네네네네.
이게 또 영어야.
아, 네네네네네네.
이건 배스맨이 읽어줘야 돼.
1932년.
네, 32년도.
네, 88년 전. 그죠?
네.
22파운드 4온스.
그럼 몇 킬로예요?
그러면 지금 쳐보니까 10.2kg 정도.
와.
이게 전 세계에서 기록이래요. 현재까지.
사이즈는? 사이즈가
사이즈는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약간 특이한 게 한국은 길이로 재잖아요.
아, 해외는 무게로 가는구나.
해외는 무조건 무게로 가요. 일본 비와호, 그 유명한 비와호에서 22파운드 5아운스. 네, 1아운스 차이요. 1아운스 차이.
와, 대단하다.
근데 그 세계 기록에서는 2아운스 차이가 나야 확실히 인정해준다. 그래서 아쉽게 이거는 공동.
배가
근데 배가
진짜 돼지네.
빵이 완전 돼지지.
저게 물고기야, 돼지야.
완전 돼지지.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 정도?
그 정도? 뭐 하여튼 뭐.
네, 그 정도? 네, 20파운드니까 뭐.
아, 잘 정리해오지 않았어요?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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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런 거 핫 이슈, 대니의 핫 이슈.
네.
<laughs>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그 투맨쇼 영상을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본인이 정말 잡은 최대어 한번 댓글 한번 어떤 분이 정말 가장 큰 최대어를 잡았는지 궁금한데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인증까지 가능하다면은 야, 이거 대단한 건데, 그죠?
아, 그렇죠. 궁금합니다. 그렇죠. 대단하죠, 대단하죠.
최대어? 예, 예.
한국 기록도 사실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혹시?
아, 난 모르죠. 낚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혹시 아시는 분들 있으면 그냥 네, 남겨주시고요.
그런 것도 좀 남겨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뭐 좋아요는 당연한 거고, 공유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나는 서로 이렇게 낚시인들끼리 조금 단톡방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뭐 밴드 많잖아요. 예.
<laughs>
그런 데에다가 공유를 좀 해주셔갖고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조회수가 많이 늘어나고 하다 보면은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에게 또 우리 또 다른 이벤트, 그쵸?
해야죠. 네.
해야죠. 정말 괜찮은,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을 만한 그런 이벤트를 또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또 알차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재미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뭐 끝으로 편하게 뭐.
네. 아우, 네. 하나 있어요. 우리 이제 원더배스 형님한테 전화해서 제가 이번 주 영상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원더배스 형님 잘 지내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주는 런커 하셨나요?
네. 아, 이번 주 런커 못했죠.
<laughs> 형님 생각에도 요즘에 좀 많이 쉽진 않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요즘 물도 많이 빠지고 또 비도 오고 하니까 수위가 왔다 갔다 해서 좀 많이 예민하죠, 요즘.
네네. 네네네네. 저 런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다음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촬영 잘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베서맨이랑 거의 1시간 반가량, 1시간 반가량 떠들었어요.
아, 벌써요?
영상은 뭐 한 20, 30분 나가겠지만은 오늘도 너무 즐거웠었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알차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과 재미난 영상 만들겠고요. 뭐 재미난 이야기라던가 재미난 소식들 알고 계신 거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그거 참고해서 또 영상 촬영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